오늘은 윈도우 텐을 다시 깔 건데 그 USB 만드는 거 한번 따라해 보기로 해요. 구글에서 윈, 윈도우 텐 여기 있네. 에, 다운로드, 다운로드, 도구 다운로드. 오예. 뾰로롱. 시간이 한참 걸리네. 아, 지난번에 깔았는데 동의해야 되겠고, 또 윈도우가 벅벅거리네. 요번에 윈도우 천구백구 버전, 최신 버전 나왔다고 그래서 그거로 다시 깔아보려고 USB 디스크 만드는 거예요. 음, 이렇게 하면 지금 말 그대로고, 우리는 유에스비를 만, 유에스비를 모른다고? 와. 다음 플래시 드라이브 적어도 팔 기가바이트, 팔 기가 이상. 요새는 다 거의 다이소 가서 오천 원 주고 USB 십육 기가 사갖고 왔으니까 거기다 이미 피씨에는 유에스비가 꽂혀 있고 레이블 없음. 다음, 이것도 시간이 꽤 걸리는데 잠깐 스톱. 이제 십 퍼센트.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이천십구 년 십일월 업데이트 천구백구 버전이라는데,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거는 시스템의 정보에 가서 보면 윈도우 사양이 윈도우즈 텐 프로, 어, 설치 날짜 삼 일날 깔았네. 근데 아마 지금 다운받는 거를 깔으면은 여기 십구 공삼이 십구 공구로 아마 바뀌어 있을 거예요. 얼마나 됐나? 뭐야? 왜 또 거꾸로 갔어?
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아, 왜 아까 칠십 퍼센트 넘었다가 다시 십 퍼센트로 돌아갔어. 이러니까 윈도우를 다시 까는 거지. 아직도 멀었나 보다. 구십구 퍼센트. 십 분이 뭐야? 아, 컴퓨터가 문제가 있나 보다. 어, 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준비됐습니다. 이에 또? 그러면 제대로 설치가 됐나? 안에 들어가서 이런 게 있으면 설치된 거네. 그래서 여기서 누를 게 아니라 이제 이걸 컴퓨터에서 유에스비로 부팅을 시켜야지 되는데, 그거는 다음 시간에. 뾰로롱.